전일 비트코인이 약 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 전체적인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웨이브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못 먹어 아쉽지만 웨이브를 시작으로 다른 코인들도 강한 펌핑 순환이 올 수 있을 것이라는 암시라고 봐야 합니다. 항상 침체 이후에 장이 반등할 땐 어떤 이유로든 한두 개의 코인이나 테마가 투기적인 분위기를 선발적으로 조성했었고, 이후 비트코인의 안정적인 수급도 뒷받침돼주면서 불장이 시작됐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긍정적인 시그널로 받아들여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 루인티비에서도 지난 하락 장세에서 사야 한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린 코인 몇 가지가 있는데요. 폴리곤, 샌드박스, 폴카닷, 스택스가 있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 시그널 드린 자리에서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쯤 되면 제가 항상 받는 질문이 있죠. 이미 올라버렸는데 어떡하나요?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요? 네, 아닙니다. 하락 구간에서 강조드려왔던 바와 같이 시장은 상승하기만 하지도 하락하기만 하지도 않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추격 매수가 아닌 단기 눌림을 기다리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코인을 어디까지 눌리면 사야 하는 거냐 라고 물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눌림목에 잡아볼 수 있는 코인, 웨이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웨이브는 전일 기준 오십 퍼센트, 일주일간 두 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잡 알트코인 같은 경우 흔히 보일 수 있는 상승분이지만 웨이브는 마켓 캡 기준 시가총액 이조 단위의 묵직한 코인이고, 최근 시장이 하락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거래량과 전일 상승을 일으킬 때의 거래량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오랜 하락 추세가 이어지던 코인이 바닥 구간에서 많은 거래량을 동반시켜 큰 상승을 일으켰다는 것은 많은 의미를 내포합니다. 그리고 시장 전반적인 눌림의 조정세를 보인다면 시장 반전엔 누구보다 많은 이격의 반등세를 보일 겁니다. 시장 조정과 동시에 웨이브가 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 조정받는다면 단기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매수해보셔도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좋은 타점 빠르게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